경남도가 농어촌 기본소득 도비 삼십 퍼센트 부담 확약서를 농식품부에 제출했습니다. 도비 전액 삭감 등 무산위기까지 갔던 사업은 다시 정상 추진 국면에 들어섰는데요. 남해군은 시행을 위한 실무 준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번 시범 사업의 성과가 본 사업으로 이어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전망되는 만큼 군은 빈틈없는 사업 추진을 공언하고 있습니다. 김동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말 그대로 롤러코스터를 탔던 남해군의 삼 개월. 예산 삭감과 복원 논란 속에서 긴장감이 이어졌던 남해군 농어촌 기본소득 사업은 이제 정상 추진을 위한 막바지 준비 단계에 돌입했습니다. 국회의 도비 상향 부대 의견에 따라 남해군이 한 해 부담해야 할 사업비는 기존보다 팔십칠억 원 줄어든 이백억 원. 사업 자초 위기까지 몰렸지만 결과적으로 군 입장에선 군비 절감이란 반사적 이익을 얻게 된 겁니다.
이 사업이 저희 군이 어, 성공적인 모델을 창출을 할 때 저희 경남도 전역으로 이 사례가 뻗쳐나갈 수 있을 것 같고, 도 의원님들이 믿고 맡겨준 만큼 저희 군에서는 그 성과로서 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에 탄력이 붙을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군은 사업 효과 극대화를 위한 총력전에 나서겠다는 계획입니다. 당장 절감된 사업비를 활용한 추가 사업 추진 의지도 내비쳤습니다.
공실상가에 대한 임대료 지원이라든지 또는 어, 지역화폐 이제 인센티브를 통해서 저희가 시장 경제 활성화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연계 사업을 지금 사업 계획에 포함이 되어 있고, 그와 더불어서 좀 추가적으로 좀 지역 경제 활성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을 발굴을 해서.
조폐공사와의 업무 협약을 통한 체크카드 발행 절차도 순조롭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선불카드와 모바일 결제까지 가능하도록 지급수단을 다양화해 주민 편의를 높인다는 방침입니다. 지역 내 다양한 업종의 소상공인들이 가맹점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홍보 활동도 지속적으로 병행해 나갈 예정. 사업 선정부터 주민과 행정이 함께 힘을 모아온 만큼 주요 사항 심의와 자문이 이뤄질 민관협력기구도 구성됐습니다. 추진 과정 전문성과 효율성, 투명성까지 잡겠다는 의도인데 사용처 확대 논의와 같은 정책 방향 분석과 평가까지 실질적 주민 참여를 보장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실사용에 있어서 가장 큰 쟁점인 것 같고 또 이해관계가 또 첨예하게 대립되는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많은 연구도 하고 또 검토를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원 취지를 또 다 알고 있으니까 저는 그 합리적인 방안이 강구돼서 지침이 내려올 것이라고 봅니다.
사업 실효성과 형평성 논란부터 삭감과 복원까지 여러 쟁점이 복합적으로 얽히며 쉽지 않은 추진의 길을 밟아온 기본소득. 남해군의 실험이 지역을 살리는 새로운 정책의 가능성을 보여줄지 아니면 구호에 그친 미봉책으로 남을지 주민들의 시선이 쏠립니다. 에스씨에스 김동엽입니다.
오늘 소식 잘 보셨나요? 우리 지역 이야기 더 빠르고 정확하게 만나고 싶다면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